자, 이 두 사람은 각각 같은 농도의 식염수 10리터를 갖고 있다. A는 식염수 5리터를 버리고 물을 5리터 넣는 시행을 반복한다. B는 식염수 7.5를 버리고 7.5를 넣는 시행을 반복한다. 그래서 나중에 농도가 P번, Q번에서 반복했을 때 같아. 그러면 자연수 비로 나타내시오 라는 거죠. 농도 문제는요, 잘 헷갈리니까 식을 먼저 써놓고 하시면 되겠죠. 식염수 10리터, 10리터 가 있으면 10리터에 이게 A%라고 하면 같은 농도죠. 그래서 A 이 9g만큼 있다고 치자. 편하게 2A라고 하겠어요. 아니다. 상관없군요. 같은 양이니까 A 곱하기 100 이렇게 하면 A%가 나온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럼 5리터를 버리고 5리터 넣는 시행을 반복한다 라는 것은 한 번 시행에 2분의 1A로 줄어든다. 그 뭐지? 미네랄의 양이 소금이겠지. 2분의 1로 줄어든다. 또 얘도 2분의 1로 한 번 할 때 이렇게 또 줄어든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P회 시행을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2분의 1 A, 아이고 미안. 한 번 할 때마다 얘는 요 설명부터 다시 할게. 어떤 비커에 식염수가 이렇게 균질하게 있는데 얘가 요만큼 버려. 그럼 요만큼 있던 염분이 없어지면서 물로 채워지잖아요. 그럼 농도는 반으로 줄죠. 농도를 반으로 준다는 표현이 너무 어려우니까 소금의 양이 절반을 줄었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원래는 A만큼 소금이 있던 것이 한번 물을 반 따라 버리면 2분의 1 A만큼 존재하겠다. 그러면 또 이것에 또 반을 버리면 지금 반씩 버리는 거잖아, 물을요. 그러면 얘는 또 4분의 1 A만큼 변하겠다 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면 얘는 곱하기 2분의 1이 뭐가 돼? 공비가 되겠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A 곱하기 2분의 1에 몇 회? P회 시행을 한 것이다 라고 생각했어요. P회 시행. 이것이 소금량 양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번에는 7.5를 버렸다라는 것은 A가 얼만큼 남았다는 거지? 4분의 1만 남은 거죠. 그래서 4분의 1 A. 한 번 더 또 하면 4분의 1 A 곱하기 4분의 1. 그러니까 얘는 곱하기 4분의 1이 공비가 된다. 그래서 A 곱하기 4분의 1의 Q 이렇게 되는 거지. 결국 이것도 남는 소금의 양이야. <clears throat> 결국 소금의 양이 똑같아지는 순간, 그러니까 이것이 같아지는 순간을 찾으면 되겠죠. 물의 양은 똑같잖아, 10리터로. 그래서 A 곱하기 2분의 1 P는 A 곱하기 4분의 1 Q다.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A는 이렇게 서로 약분되고요. 2의 P승분의 1는 2의 2Q분의 1 이렇게 한다. 서로 같으니까요. P는 2Q 이렇게 되겠네요. P가 2Q라는 것은 P가 Q보다 두 배 많다는 소리죠. 그래서 P 대 Q는 2 대 1 이렇게 식을 세우시면 되겠다. 네.